오늘부터 수타니파타에 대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빨리 대장경 가운데 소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수타는 경, 니파타는 집성이란 뜻이므로 경집이라고 번역합니다. 이 경은 시와 같이 짧은 글귀로 모아져 전해지는 경전 가운데 법구경과 함께 가장 많이 애송되고 있습니다. 많은 경전 중에서도 비교적 초기에 이루어진 경전이라는 점에서 그 비중이 클 뿐 아니라 역사적인 인물로서의 불타 석가모니 생생한 육성에 가까운 법음을 들 수 있습니다. 초기 불교를 이해하는 데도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수타니파타에는 소제목을 가진 경이 칠십이 개가 들어있는데 크게 사품, 소품, 읍품, 피안도품 등 다섯 개의 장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다섯 장에는 모두 천백사십구 편이 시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수행자가 지켜야 할 마음가짐이 주된 내용이지만 때로는 간결하게 교리 문제를 언급하기도 합니다. 예, 그렇지만 경이 모음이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경전 전체에 걸쳐 일관된 주제를 도출하기는 어렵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제일 장에서는 인간으로서 지녀야 할 마음가짐인 어떠한 것인가에 대해서 하는 내용입니다. 특히 수행자의 자세를 뱀이 허물이라는 유명한 비유로 묘사하고 있지요. 제이 장에서는 부처님께서 당신의 아들 라훌라를 꾸짖음으로써 더불어 살아가는 데 있어 자신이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가 하는 것을 알려주고, 또한 위선적인 친구에 대해서 나는 당신의 친구라고 하면서도 할 수 있는 일을 도맡아서 도와주지 않는 사람, 그는 친구가 아님을 알아야 한다고 경계하고 있습니다. 어, 제삼 장에서는 사성이 평등한 이치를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사 장에서 분노가 가져오는 폐단에 대해 자신은 물론 타인과 사회에까지 얼마나 해악을 끼치는가를 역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역 대장경에는 이 사장만 수록되어 있기 때문에 한역 대장경에 의존하던 우리나라에서는 수타니파타가 일반인들에게 일찍 알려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제오 장은 전체가 통일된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특히 열여섯 바라문과 부처님 문답이 실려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익히 들었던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하는 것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생물에 대해서 폭력을 쓰지 말고 어느 것이나 괴롭히지 말며 또 자녀를 갖고자 하지도 말아라. 하물며 친구리야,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서로 사귄 사람에게는 사랑과 그리움이 생긴다. 사랑과 그리움에는 괴로움이 따르는 법. 연정에서 우환이 생기는 것임을 알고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묶여있지 않은 사슴이 먹이를 찾아 여기저기 다니듯이 지혜로운 이는 독립과 자유를 찾아 무소의 뿔처럼 홀로서 가라. 동반자들 속에 끼면 쉬거나 머무르거나 또는 여행하는데도 항상 간섭을 받게 된다. 그러니 남들이 원치 않는 독립과 자유를 찾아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그대가 현명하고 일에 협조하고 예절 바르고 지혜로운 동반자를 얻는다면 어떠한 난관도 극복하리니 기쁜 마음으로 생각을 가다듬고 그와 함께 가라. 그러나 그런 동반자를 얻지 못했거든 마치 왕이 정복했던 나라를 버리고 가듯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세상의 유의나 오락이나 쾌락에 물들지 말고 관심도 두지 마라. 꾸밈없이 진실을 말하면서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처럼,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흙탕물에 더럽혀지지 않는 연꽃처럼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사람들은 자기 이익을 위해 벗을 사귀고 또한 남에게 봉사한다. 오늘 당장 이익을 생각하지 않는 벗은 드물다. 자신의 이익만 아는 사람은 추하다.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